권혁수의 코로나19 확진 여파로 유승우가 꿈꾸라 스페셜 DJ를 맡는다. 22일 헤럴드 POP 취재 결과 MBC 라디오 FM4 유전성의 꿈꾸는 라디오 목요일 고정 게스트인 유승우는 DJ 전성 대신 스페셜 DJ로 꿈꾸라를 찾는다. 앞서 이날 권혁수의 코로나19 확진 소식이 전해졌다. 소속사 휴먼 콘텐츠 측은 지난 14일 정산 담당자의 코로나19 감염을 인지하지 못하고 미팅을 진행했으며 담당자 확진 후 자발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받았고 오늘 오전 최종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당시 두 사람의 사이에는 투명 가림막이 있었지만 마스크를 착용하지는 않았었다. 권혁수는 지난 19일 꿈꾸라의 게스트로 출연했던 바. 이에 전성과 제작진은 코로나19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에 들어갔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대체 DJ로 매주 목요일 고정 게스트인 유승우가 대신 청취자들을 만날 예정이다. 지난해 꿈꾸라 스페셜 DJ로 활약하기도 했던 유승우는 이날 MBC 김수지 아나운서와 함께 호흡을 맞추며 DJ 전성의 빈자리를 채우게 됐다. 한편 MBC 라디오 FM4 유전성의 꿈꾸는 라디오는 매일 오후 8시 방송된다.